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버튼 잊지 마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찍어?
응?
찍어. 어디 엄마가 배탈이 났는지 감기 걸렸는지. 감기 검사하는 건데 감기래. 주사를 맞춰야죠. 그러면 주사가 주사 되게 아픈 거예요. 자, 여기에 맞 장대기 정상 또또또또또또또 오 따끔이군. 소독약인데 소독약을 준비. 이건 잘 안 집혀요. 이거 해야겠다. 이제 엄마 나가시고 다음 손님 먼저 해야겠구나. 청진기 전 감기? 왜 다들 감기래? 또 감기면 나가야 하는데. 주사 맞고 나가고. 아, 주사. 발라 학원도 못 다녀요. 여기까지 내오면은. 여기까지 내와. 안 돼. 너 못 가. 안 되겠다. 너 다음 진료실 가. 다음 손님.
네.
이름이 뭔가요?
톨이에요.
자, 한 달 동안 이렇게 조심해야 해요. 다음 손님!
네.
저는요, 선생님, 팔 다리가 자꾸 구부러져요. 네, 그리고 머리카락이 너무 엉켜요.
그러면은요, 머리를 묶어야 돼요. 간호사! 머리끈 좀 갖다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됐다. 자, 이제 팔다리를 고쳐보겠습니다. 원래 다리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너무 많이 구부러져서요, 다리가요.
아, 그래요? 다리병원에 가서 고쳐달라고 해요. 여기는 그냥 병원이에요. 소아과.
아, 그럼 정형외과로 가야 돼요?
네.
뉴본 정형외과에 어떤 원장님을 찾아가면 돼요?
다리 선생님이요.
임창문 원장님 찾아가면 되죠? 아, 알겠습니다.
다음 손님! 미니언즈 손님이군요.
네.
손님은 뭐가 그렇게 머리를 해야겠네.
아니, 저는 머리가 너무 없어서 걱정이에요, 선생님.
그럼 클레이로 만들어 드릴까요? 클레이 갖다 주세요. 자, 플레이도우. 노란 색깔 플레이도우였고 머리카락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좀 떼기를. 손님 이 정도는 됐나요?
좀 더 해주시면 어떨까요? 저는 지금 그 머리카락이 너무 두껍게 느껴져서.
저 했어요.
이제 꾹꾹 더 눌러주세요.